죄송합니다. 자, 다음은 홀리 별의 밤 뮤직. 아, 이거 드빌투는 노래 부르는 거 이쁘던데. 어, 고대신용. 야, 이거 고대쌤 풀각이네요. 풀각. 어, 블랙킹 개 이뻐. 아, 나 이거 선물 받았는데 언제 뽑냐 이거. 뽑을 게 너무 많아. 자, 에일리언. 용용용. 마그넷. 헬드래곤. 따 빠밤. 빠 빠밤. 죄송합니다. 미친 건 아니고요. 네, 그냥 심심해서 해봤어요. 어, 왜 했지? 빵이야! 오, 진짜 개구리 같네. 오, 얘 이쁘다. 나도 얘 있는데. 데칼, 코마니, 페팔, 빙하고룡, 그리고 플래그너 또 있어요. 치지미, 그리고 모리카 있고, 룩소린, 룩, 룩, 룩셈불. 아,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친추 보내드리고요. 네, 다음은 젠도리님 가보겠습니다. <laughs> 무셔. 반가워요. <laughs> 김찬호님. 네. 아, 아, 고민해볼게요. 아, 네. 감사드려요. 네, 반가워요. 로리까꿍님 반갑습니다. 로리아까꿍님 반갑습니다. 기분님 반가워요. 진각성, 이긴각성 없는 이유는 다른 묘미각성들에게 자기 때문에 이긴각성이 없다는 음, 생체 실험. 아, 네, 감사드립니다. 선물로 알코드 두 개 좀. 아, 감사드립니다. 카이토님. 가루다 에스투. 그 뭐예요? 닉네임 아니죠? 이미 지났어. 그렇게 세이 드릴까요, 잭판이? 어우, 저야 좋죠, 뭐. 근데 저 근데 좀 충분히 있긴 해요. 반가워요. 김성주님. 레이어스. 화랑. 저도 이거 있는데. 어, 이거 진짜 예쁘다. 어떻게 얻어요, 이건? 오씨. 아르고, 테일. 빰빠밤. <coughs> 열두 시에 만나요, 프라보콘. 아, 죄송합니다. 물 좀 마실게요. 아니, 동물 탐방하면 목이 아파. 자, 포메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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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메쿨. 이 포메쿨은 이렇게 성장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봤고요. 뭐, 이미 친구. 아, 이미 친구도 검색되는구나. 근데 치매인가? 아, 디피 울수님 감사합니다. 아, 까먹었어. 누군지 까먹었는데 감사합니다. 감사드려요. 그러지 말라는. 아, 체카드 코드용이군요. 네, 반가워요. 자, 바로 가봅시다. <laughs> 야, 잠깐만. 어, 잠깐만. 나 못 보고 본 것 같아, 지금. 지금 블랙콘이 몇 개야, 이거. 블랙콘, 블랙콘. 와, 이건 칠 점 구. 와. 오, 이건 칠 점 영. 오씨. 뭐야, 이거.
가디언의 따스한 발칸 유니드래곤이고요. 디오나 S가 칠 점 영인데 빛의 가디언 칠 점 영. 뭐 발 좀 멋있다. 근데 성체야 이거? 초월이야. 아스티 진짜 귀엽네요. 이거 요번에 공모전 해보니까 아스티를 원하는 분이 많더라고요. 진짜 귀엽다. 어, 아 심장아 나르지 마. 어. 생방송 중 심쿵사 사망. 어, 이거 웃기겠다. 사나래. 그럼 안 되죠. 벽에 똥 칠할 때까지는 해야지. 아, 아무튼 뭔 소리 한 거야 지금. 아무튼 네. 자, 그 빙하고리. 음, 귀여워. 룰루. 음, 등 시원해. 이렇게 등 긁으면 엄청 시원하죠. 네. 등 긁기, 등 긁기, 등 쓱쓱. 네. <laughs> 진짜 등 긁는데. 오우 씨, 너무 좀 무섭다. 어, 추방. 오, 진짜 멋있다. 스플란터 드래곤. 얘 왜 안 움직이냐 근데? 아, 움직이는구나. 그라치아 에스에스, 기간티스, 네모니오, 터틀톰, 랭몰 랭몰, 테르드, 랭몰마가, 블랙콘, 흑룡 블랙콘, 아그나드, 그리고 스크룸, 그리고 발라크, 그리고 그라치아. 오, 그라치아 또 있네. 스크룸, 스크룸 얘도 레이드 같은데? 많이 본 것 같은데? 일로스, 그라치아. 그라치아 진짜 많으시네요. 친추드리고 디피 홀슨 차는 게 이제 하이, 하이디에이인가? 아, 오늘은 마감됐어요. 네, 초월 윗단계 나오겠죠? 네, 아직은 진각성이랑 에스에스가 최고죠. 아, 레이드예요? 어허. 네, 로린 나중에 해드릴게요. 저 친구 몇 명이에요? 친구 몇 명? 지금 모르겠어요. 한 삼십 명 된 것 같은데? 베르나 너무 안 크죠? 예, 아직 안 키워봐도 모르는데. 스포 당했네? 제 차례예요! 알겠습니다. 하이디. 스파이크 드래곤. 음. 흠. 어떻게 해야 코딱지를 파야? 차례다가 소문이 날까? 흠. 아, 죄송합니다. 지금 뭐라 한 거야, 지금. 자, 포메쿨, 니프라임, 블러드네이트, 테일 드래곤, 잉! 야! 내가 구미호다! 오, 진짜 좀 멋있다, 이러니까. 얌마! 희미한 바리안. 오씨, 호이자. 호이자. 어우, 책 보네. 드빌 M에서 용됐죠? 인섹트 드래곤 귀엽네요. 뿌뿌. 네, 그리고 푸딩곤, 그리고 빙하고령도 전설이 있으시네요. 얍! 원피스! 죄송합니다. 자, 어? 왜 백룡이 없어? 왜 흑룡밖에 없어? 빨리 탈색해. 탈색하란 말이야. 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해요. 아, 너무, 너무, <clears throat> 감정이 격해졌네요. 네크로맨서.
한뚝배기 하실래요? 자, 네크로맨서 좋죠. 플로리안 너무 이쁘고, 깨비곤, 그리고 어, 블랙킨. 이게 뭐야 이거? 언제 키워줄 거야? 언제 키워줄 거야? 이 망할 주인아, 너 언제 키워줘? 시청자가 주셨는데? 이 변비나 걸려라. 야, 변비 걸리면 안돼. 치료까지 했는데 나 큰일 나. 다 찢어져. 자, 수룡 멋있죠? 그리고 테일 드래곤, 그리고 슬레, 어, 여기 슬레이어구만. 아저씨, 이 칼 얼마예요? 응, 안 팔아. 응, 돌아가. 응, 도리도리. 네, 나쁜 놈이죠. 응? 셰익스피어. 네, 하이딘 친추도 보내드렸고요. 진짜 뭐라 씨부린지도 모르죠. 네, 그리고 일사일일사일 일사일사 님, 네. 자, 파이어 드래곤. 아! 아! 불타는 소세지! 아, 이게 뭔 소리야. 자, 고대신용. 그늘진 발라드. 발로드. 네. 오, 다크 프로틴 칠 점 영이네요. 잘 키우셨네요. 각성하든가 초월하든가 빡통치기 하든가. 이게 임마. 이게 임마. 이게 맞짱, 맞짱! 아, 공격형이네요. 네, 친추드리고요. 일주일 일 일 미접이면 삭제입니다. 닉네임님. 닉네임이 닉네임이야? 아니죠? 진짜야? 몰라 이건. 이건 왜 적었어 내가? 뭐야 이건? 닉네임이 닉네임이요? 뭐요? 닉네임이 닉네임인데 두 명이요? 이거 뭐, 뭐 하자는겨 이거? 음, 유령 비치. 네, 정지할게요. 몇 번 얘기해 내가 지금. 도배라고 있어? 안댕! 안 돼요. 자, 네, 오늘은 이미 마감이라. 아, 크흡. 네, 다음에 꼭 해드릴게요. 네, 한 명만 더하면 다섯 명 더해야 되고, 다섯 명 더하면 망. <laughs> 아, 그냥 사용 제한 시간 건 거예요. 네, 도배할 것 같아서. 네. 자, 알겠습니다. 마감. 아, 다음에 또 할게요. 자주 합니다. 플러리 안 가서 사역하지만 키웠어요. 아하. 재판이도 키우지 않을까요? 아, 블랙킹 이뻐. 진초월이냐는 그럼. 아, 무슨 슈퍼 초월이나 그냥 슈퍼 파워 초월이나. 네. 은희님 반갑습니다. 끝났어요. <laughs> 오늘 엄청 오래 했는데. 반가워요. 네, 타키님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마감이라. 네. 더 해드리고 싶어도, 네, 문제는, 네, 제가 빵꾸똥꾸 돼요. 네, 돼요. 진심. 네. 한 입으로 두 말 하다 보면, 네, 신뢰가 떨어져서. 떨어져서. 죄송합니다. 반가워요, 한우님. 여러분들 뭐 한두 번 해드리는 건 뭐 상관없는데, 그래요. 그거 쌓이다 보면 결국 신뢰가 없는 거예요. 딱 지키면, 유도리 있게 해드리잖아요? 유도리 있게 하니까. 네, 드뱀 끝났지요. 네, 한 시간 이십 분 했죠.
탐방 지금 하고 있죠. 다음 주에 또 할 테니 뭐 시험들 다시 아, 다 보시고 목요일이나 네 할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반가워요. 껄껄. 히액? 잠시만. 네. 오버타임. 자, 빨리 할게요. 자, 티비티네오님 가로 가겠습니다. 반가워요. 풍림 유튜브님 반갑습니다. 초월 다음은 강림 단계예요. 그렇게 했네요. 각성 나올 수도 있고요. 각성 나올 수도 있고요. 반가워요. 물파드요. 부캐는 비밀. 자, 다음 분 가겠습니다. 닉네임 뭐였지? 네, 할게요. 자, 티네오님 반가워요. 네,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려요. 자, 티네오님. 오, 이거 잠깐만. 못 봤는데 칠 점 영이었네? 나 또 이제 한 오 점 영 되는 줄, 행? 블랙홀 그렇게 키워? 오쭈쭈쭈 이럴래 했는데 잘 키우셨네. 브라보 your life. 네, 그리고 매직스타 카드놀이 하고 있죠? 갬블이다, 마. 야, 이게 바로 포카드다. 야. 자, 포메쿨. 날, 내 귀에 캔디. <laughs> 저희가 한 방에 뽑았죠? 개꿀. 블루라이트닝 진짜 귀엽네. 응? 파 언제 줘? 파 언제 줄 거야? 팝 줘. 팝 달라고. 아, 배고파. 응? 내 친구 어디 갔어? 딴 동물 가니까 고대준이 한 이십 마리 있더만. 왜 나 왜 혼자야? 나도 없어, 마. 자, 번개고룡. 얘 번개고룡이 이거 그 드빌의, 아, 드래곤 빌리지 공식 그 만화 있잖아요, 유튜브에. 애니메이션. 여자더라고요, 여자. 그래서 그 스네이크가 유혹 걸었는데 유혹 안 걸리고. 스마트는 모르겠고요. 자, 친추 걸었습니다. 자, 다음은요, 로피님. 아, 감사드립니다. 네, 까먹었는데 감사드려요. 찡긋. 네, 자, 다음은요, 이제 로피님인데요. 파워드래곤이 보이네요. 오씨, 뭐야. 사대 신용 다 모았어? 자, 빙하고룡 있죠? 고대 신용 있죠? 파워드래곤 있, 어이, 뭐야, 이거. 근육몬! 알통몬인가? 아짜! 자동차보다 빠르고 기차보다 더 빠른 우리 친구 봉팔. 죄송합니다. 뭐라 한 거야 지금? 아, 그 번개고룡 대신 청, 청룡이 대신했네요. 역시 드래곤볼이 짱이죠. 네. 시, 시공 좋아. <laughs> 시, 내가 이거 왜 안 나오나 했다. 시공 좋아. 아, 저 <coughs> 아우, 또 혼자 빵 터졌네. 아우, 아, 죄송합니다. 이건 뭐 너무 웃겨가지고. 봐봐요. 시공 좋아 딱대. 아우, 아, 죄송합니다. 네. 아우, 너무 웃었네. 아, 죄송해요. 아, 좀 제가 이제 웃음, 웃는 포인트가 좀 똘추가, 아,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자. 음? 너, 유류류오티로님 반갑습니다. 네, 의류업에 종사하시나봐요. 옷 파시나? 옷 만드시나? 따스한 발칸. 청양드래곤. 청양고추죠. 네, 맵겠네요. 타르타르 소스. 흑룡. 오, 이거 잘 키웠네. 어, 칙창! 에, 족발당수. 아, 이게 아니구나. 당수! 어, 이게 프리러너구나.
어, 꼬리를 살랑살랑거리네. 왜 드래곤들이 여기 아예 뭐 이렇게 볼록파지? 다 개구리인가? 자, 닌자 드래곤. 이거 이거 드빌 애니메이션 그거 유튜브에서 보니까 얘가 막 나오던데. 나무개구리랑 같이 놀던데. 자, 수룡이, 스켈레톤, 부끄러움 타기는 살곰탕 해버리. 아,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윈, 윈드 드래곤. 네, 이렇게 해서 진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짐 쌀양념 할게요. 하, 그러지 맙시다. 인간적으로. 어, 근데 많이 부화하셨네. 크리스마스 배경도 어떻게 구매하셨대? 나도 구할 수 있나? 어, 귀엽네. 다로스. 왕. 룩소린. 가루다. 뭐 끝이야? 시그마. 얘 루피아랑 비슷하게 생겼다. 진짜네? 시그마랑 루피아랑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제가 조금 예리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일 일 미접이면 삭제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 봤는데요. 참고로 지금 친추 그래도 한 뭐 몇 명 받은 거야? 한 열 명은 받은 것 같아요. 아홉 명, 열 명? 아마 지금 받으신 분들이 아마 지금 넣은 거는 더 없을 겁니다. 일 일 미접이면은 예외 없습니다. 엄청난 랭커, 은간인 분들 뭐 막 다 삭제했어요. 예외는 없습니다. 뭐 수학여행 가요? 음, 네. 다녀오셔서 다시 이제 생방송 오시면 친추 되니까 이게 순환이 돼야 되잖아요. 예로테 이거 왜 안 삭제했지? 삭제할게요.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나중에 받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드빌 원 해봤습니다.